우리 주위의 전통시장 정말 정이 넘치는 곳이죠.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교통도 편리해지고 또 집 앞에 가까운 곳에 대형마트가 들어서면서 이 전통시장이 쇠퇴하고 있는 게 또 사실이에요.
음, 그건 사실이죠.
네, 그래서 사라져가는 우리의 전통시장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지역의 주민들과 업체가 함께 힘을 합쳤습니다. 강릉시 옥계면에서 아주 특별한 장날을 만나보시죠.
네.
시장에 가면 시장에 가면 고추도 있고 대파도 있고 주걱도 있고 족발도 있고 서유기도 있고.
물론 유기씨는 없겠지만 그래도 있을 건 다 있는 우리 전통시장.
옥계에서는 사 일과 구 일에는 오일장이 열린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오늘은 더 특별한 행사가 있다고 합니다. 더 특별한 오일장 속으로 빠져 보시죠!
강릉시 남단에 위치한 옥계면. 서쪽으로는 백복령, 동쪽으로는 바다와 맞닿아 있는 이곳은 시설농업이 발달해 고추와 마늘이 유명하고 강릉 상계리 석탑과 우계산 토성 등 풍부한 문화유산을 간직하고 있다. 최근엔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되고 옥계 비철금속 산업단지 조성 사업이 추진되면서 경제 발전도 기대되는 곳. 여유로운 시골 풍경과 고즈넉한 해변이 있는 강릉시 옥계면을 찾아왔는데 오늘은 오 일에 한 번 장이 서는 날. 얼쑤 좋다. 흥겨운 풍물과 길놀이로 장터 분위기가 무르익고 이렇게 떠들썩한 걸 보니 무슨 행사라도 있나 보죠. 아니 근데 장날에 웬 와인과 막걸리가 등장했다?
우리가 갈라 라파즈
잔마다 고운 빛깔 와인과 막걸리가 채워지고 바로 옥계 전통 오일장 활성화를 위한 와인과 막걸리의 만남 한마당 축제.
이완 건배!
옥계에 위치한 시멘트 업체에서 직접 프랑스 와인을 공수해와서 육 년째 이어오고 있는 행사다.
아, bonjour, je m'appelle Seogi.
Bonjour.
아, vous allez bien?
Je vais très bien, merci beaucoup. Votre français est excellent. François Morel Chareyo.
음, 뭐라고 하셨죠?
잘하신다고 하는데요. 프랑스어를 잘하십니다.
어, 네. 조금. 어, 어. 근데 어떤 계기로 이번 시음회를 열게 되셨습니까?
한국말로?
어, <laughs> 편하게 해주세요.
<laughs> The um, development and harmony of uh, communities, Okke Village, and uh, plant people is at the core, the center of this uh, idea, which was uh, started a couple of years ago.
어.
옥계 오일장은 일제강점기부터 지금까지 무려 백 년의 역사를 간직해온 유서 깊은 장터다.
좋네요.
강릉 남부지역 일대의 가장 큰 장터로 북새통을 이루며 번성했지만 지금은 규모가 많이 축소돼 사라져가고 있는 현실.
진짜, 진짜 잡으신 거예요? 도루묵도? 시장인데 덤으로 좀 하나 더 더 드리고 하셨어요?
각종 이벤트로 옥계 오일장을 살리기 위한 노력이 이어지고 있다.
예, 시장에 정이란
유기 씨도 장터 활성화를 위해서 이리저리 소리를 높여보고
얼마씩 써주신 거예요, 지금? 칠천 원이요. 칠천 원. 칠천 원인데 이만큼 주는 거야? 너무 많이 주셨다!
장터는 역시 떠들썩하고 웃음 넘치는 곳 아니겠어요?
사장님. 옥계 오일장이 유명하다고 들었는데요. 옛날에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옛날에는 여기에 사람들이 피해 다닐 수 없을 정도로 많았어요. 왜냐면은 교통이 나빴고 그래서 저 단들 안 빠지기 때문에 사람이 많았는데 지금 교통이 좋아지고 사람이 많이 빠져가지고 지금 이, 이, 이렇게 지금 소규모로 됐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의 노력으로 활기를 되찾고 있는 옥계 오일장. 저마다 옥계 농산물도 한 보따리 손에 들고 투호와 떡매치기 등 전통체험 행사도 마련돼 있으니 그냥 지나칠 순 없겠죠. 장터를 찾는 이들에게 즐거움과 추억도 한아름 선사해준다.
어머니 너무 즐거워하시던데요.
옥계장에는 예, 너무 좋아요.
옥계 오일장에서 오늘 뭐 왜 이렇게 즐거워하셨어요?
예. 아, 저런 거 게임도 하고 뭐 이런 먹을 것도 많이 주고 이러니 얼마나 좋아요.
아,
그러니까 먹을 거 많이 주잖아요. 오일장 해서가.
네.
그러니 너무 좋아가지고 춤도 추고 노래도 할 수 있고 얼마나 기뻐요.
춤 한번 춰보시죠, 어머니. 아, 또 옥계 오일장 좋습니다. 아, 신나는 옥계 오일장 아니겠습니까? <laughs> 야, 이게 정말 오일장의 매력 아닐까?
이번엔 또 어디로 갔나요?
야, 가운 써주기 행사가 있네요. 아니, 저한테도 정말 기막힌 가운이 하나 있거든요. 여러분이 들으시면요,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 가운 잠시 후에 공개하겠습니다. 가시죠.
기막힌 가훈이라니 대체 어떤 가훈인지 궁금한데요.
안녕하세요. 가운을 써주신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수고하십니다.
예, 어르신.
반갑습니다.
제가요, 기똥찬 가운이 하나 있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예, 명필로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명필은 못 돼도 써드리지요.
예.
예.
어,
무슨 문구로 하시려고?
저는요, 자화자찬.
예. 그러니까 내 그림이 제일 좋다, 제 자랑하는 그런 글귀인데, 예.
그렇죠. 서유기가 최고다. 서유기 넌 너무 잘한다. 넌 사랑사람다.
어.
뭐 칭찬의 일색을 다 하는 거죠.
그런데 그걸 한문으로 써드리란 얘기죠.
예.
무슨 잔지 아십니까?
스스로자.
그림화, 스스로자, 칭찬을 찬자지.
그림화. 스스로자. 칭, 아, 야, 좋은데요? 네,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야말로 일필휘지, 거침없는 필체로 가훈을 써내려가는데 와, 저도 하나만 써주세요.
야, 좋지 않습니까? 자화자찬. 칭찬은 돌고래로 춤추게 한다. 여러분, 칭찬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서유기가 이게 돌고래처럼 보면서 춤을 많이 추잖아요. 칭찬 많이 해주세요.
아유, 유기 씨 잘한다, 잘해.
열심히 할게요. 예, 칭찬. 자화자찬. 호석 씨도 빨리 칭찬하세요. 예. 예.
장터 활성화를 바라는 마음과 시장을 찾아준 손님들에 대한 고마움도 가득 담아서 서예가가 정성스레 가훈을 써주는 이벤트도 인기 만점. 시장에 가면 유기 씨처럼 유쾌한 만남도 있고 믿고 먹을 수 있는 안전한 먹을거리와 넘치는 정, 그리고 살아가는 이야기가 있다. 규모는 작지만 오랜 전통과 문화를 간직한 옥계 오일장. 앞으로도 옥계 오일장이 우리 곁에서 오래 유지되길 바란다.
저는 지금 계속 지금 대본을 봤어요. 지금 옥계 오일장이잖아요.
네.
예, 근데 지금 공연장이죠. <laughs> 그다음에 체험관이죠.
그럼요.
또 놀이터죠.
네.
노래도 할 수 있죠. 노래방도 되죠. 야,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우리의 전통 장터가 이게 또 큰 매력이 아닐까 싶어요.
네. <laughs> 네.
화면 보니까요, 막걸리와 와인이 어우러지는 <laughs> 옥계의 오일장.
그쵸?
바로 이런 테마가 경쟁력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요. 야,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정말 이렇게 다양한 행사를 지키, 아, 다양한 행사를 열면서 옥계 오일장을 지키려는 우리 사람들의 모습이 더 인상 깊었는데요.
다양해요. 네.
앞으로도 활기 넘치는 전통시장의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